현재 이대로 가면은 국민연금 적자가 하루에 885억의 적자가 생기고요. 1년에 30조에서 32조 원 상상이 돼요? 1에서 13% 4% 더 내는 대신에 받는 것도 3% 늘어난 거예요. 그럼 결국 뭐죠 이거? 개혁된 게 아니에요. 소득 대체로 50% 내겠다면 그 돈이 어디서 나와요? 결국 젊은 세대들 있잖아요. 2030 세대들은 아직도 이거 중요성을 잘 모를 건데 이거 전부 너그 빚이야. 그런데 문제는 이대로 가면은 이게 뭐가 문제가 심각하냐면 적자가 쌓이잖아. 결국 이 적자 누가 메워요? 결국 미래 세대들한테 빚 떠넘기는 거잖아. 기성세대들 늙은 사람은 다 받아가고 젊은 세대 너희들은 임마 빚을 너희들 떠안아 이거예요. 저도 기성세대로서 저는 국민을 안 받고 싶어요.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이거 뭐냐 이거. 근데 마지막 방법이 있어요. 지금 9회 말 투아웃까지 왔거든요. 야구로 치면 9회 말 투아웃 와서 이제 더 이상 기다리면은 끝나. 그 전에 우리가 국민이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바로 헌법 소원을 하면 돼요. 야, 2030 청년들 보고 있나? 정신 차리라고 임마. 누구들 빚더미 안고 있고 너 다음 결혼하면 애새끼가 전부 다 빚 1.5 칼퇴한다고. 부디 우리 청년 세대 국민 여러분께서 미래 세대 빚더미 안 된다 의식 있는 분들은 반드시 헌법 소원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반드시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한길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11일이고요. 지금 와 있는 곳은 국회의사당 앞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주장할 내용이 다음 세대 죽이는 연금 개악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게 지금 국회에서 한 달 전에 여야 합의에서 개악이 됐어요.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미래 세대, 우리 청년 세대들은 이제 국민연금 빚더미에 앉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심각성에 대해서 알리고 연금개혁 청년 행동이라는 곳에 가서 헌법 소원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것을 위해서 나왔습니다. 간단히 우리 일반 국민들께 안내드리고자 한다면은 청년 세대들은 도대체 국민연금이 뭐지라고 하는 분들 많을 건데요. 원래 국민연금 제도라는 게 선진국에서 보통 시행했던 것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노태우 정부 때 와서 바로 우리 직장 다닐 때 조금씩 보험료 내놨다가 나이 들어서 직장 이제 안 다니고 소득이 없을 때 우리가 젊을 때 내놓은 그 국민연금 가지고 늙어서 이제 그 연금 받아서 살자 이런 좋은 취지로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제 보험료를 조금 내고, 왜냐하면 남는 돈으로 생활도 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노태우 정부와 그 뒤로 한번 개정될 때는 우리가 이제 보험료율이 9%라 하거든요. 9%고 소득 대체율이라 하는데, 요거는 이제 국민연금 받을 때 얼마 받느냐에 대해서 우리 9%를 내고 40%를 돌려받자 이래 됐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100만 원을 벌면은 한 달에 내가 9만 원씩을 늘 보험을 내야 되는 거예요. 9만 원씩을. 그러다가 이제 직장 그만두고 나이 들어서는 이제 내가 100만 원 받는 거에 비해서 40%에 해당되는 월 40만 원을 연금으로 받는 거예요. 그 문제가 생기겠죠? 필수적으로 뭐죠? 조금 내고 9% 내고 40%를 받으니까 필연적으로 적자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것이 쌓여 쌓여 가지고 이게 얼마나 쌓였는가 하면 지금 출산율도 낮아가지고, 근데 나이는 들어서 안 죽어요. 이제 오래 살아가지고. 그러니까 더 적자가 심해지겠죠? 현재 쌓인 적자가 2천조 원이 쌓여 있어요. 2천조 하면 안 와닿지 않습니까? 우리 1년 예산이 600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우리 코스피 상장된 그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2천조 되는데 그만큼의 국민연금 빚이 쌓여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거 고쳐야 되겠죠. 그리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그 다음, 이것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전한길이가 갑자기 왜 국민연금 이거 있잖아요. 개악을 이게 했냐면, 제가 작년에 TV에 출연했을 때 정형돈 TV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출연했을 때 물었어요. 혹시나 전한길 쌤이 이 나라 지도자라면 꼭 한 가지만 이래 개혁하고 싶은 게 있느냐 묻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그때 순간적으로 든 생각이, 아, 국민연금은 반드시 이거 개혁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한 4개월 전에 꽃보다 전한길 제 채널에서도요, 야 이거 심각하다 해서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 당시에 뭐냐면요, 현재 이대로 가면은 국민연금 적자가 하루에 885억의 적자가 생기고요, 빚이 생기고 1년에 30조에서 32조 원 상상이 돼요? 1년에 30에서 32조 원의 이렇게 빚이 점점 쌓여 늘어나게 되니까 빨리 우리 개혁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요구 때문에 사실 한 달 전에요, 국회의사당 안에서 여당하고 야당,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이 심각성을 인식한 거죠. 그래가지고 야 저걸 어떡할래 해서 기존 보험료를 9%에서 13%로 늘리고 좀 더 내죠. 9만 원 내다가 매월 13만 원 내니까 100만 원 벌어가지고, 그죠? 대신에 이제 받는 거를 적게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40% 기존에 받다가 소득 대체율이 이제 43% 늘었거든요. 그럼 결국은 뭐죠 이거? 더 받는 것이 되는 거야. 9%에서 13%, 4% 더 내는 대신에 받는 것도 3% 늘어난 거예요. 그럼 결국 뭐죠 이거? 개혁된 게 아니에요. 거기다가 뭐 자동 조절 장치하는 거 없애가지고 심각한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개악이에요. 왜 이러면 그러면 선생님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시원찮게 개혁됐어요 라고 묻는다면 민노총 때문이에요. 아, 민노총은 아마 양심 고백해야 돼요. 뭐냐, 민노총은 이걸 제안했거든요. 소득 대체율을 50%를 하자. 쉽게 100만 원 벌면은 앞으로 내가 노후가 되면 월 50만 원씩 주겠다는 거야. 아니 조금 내놓고 무려 50% 받아가면 그 돈 다 어디서 나와요? 결국은 국민의 세금으로 하자는 거야. 여러분 이게 이 적자가 쌓이면 문제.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50% 소득 대출하다, 야 그러면 안 돼, 안 돼. 그리고 여당이 국민의 걸 끌려가듯이 해서 43%에 합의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여론이 중요해요. 조중동 그 당시에 언론에서도 똑같이 부추겼어요. 빨리 개혁해라, 개혁. 국민 여론을 그렇다 보니까 뭐냐면 민노총에서 50% 제한했다 그랬죠. 심각하죠? 소득 대체로 50% 내리다 그 돈이 어디서 나와요? 결국 젊은 세대들 있잖아요. 2030 세대들은 아직도 이거 중요성을 잘 모를 건데 이거 전부 너그 빚이야. 그리고 우리 미래 세대들이 태어나지도 않았잖아요. 마이크를 낮출까요?
아, 이거를 낮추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잠시. 햇빛 뜨거워 죽겠어. 이 햇빛이 나와서 지난길에 뭐 하는데? 지금 보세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국민을 위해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하튼, 막 이거 적자가 하루에도 885, 1년에 30조 가까이 적자 쌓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개혁이 지난달에 여야 합의가 돼버렸어요. 근데 그 안에서 사실은 합의는 됐지만은 야당이 지금 민주당이 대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잖아요. 국민의힘도 거의 끌려가듯이 했고 실제로 기권이나 반대가 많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대로 가면은 이게 뭐가 문제가 심각하냐면 적자가 쌓이잖아. 결국 이 적자 누가 메워요? 이거 월 25만 원씩 나눠주겠다. 듣기는 좋지만 그 돈이 누구 돈이에요? 25만 원 나눠주면 결국 미래 세대들한테 빚 떠넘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지금 국민연금 적자 이대로 쌓이면은 이 돈이 결국 우리 많이 받아가자. 기성세대들 늙은 사람은 다 받아가고 젊은 세대 너희들은 임마 빚을 너희들 떠안아 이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너무 심각한 게 뭐냐면은 그럼 젊은 세대 심정이 돼봐요. 어이구씨, 내가 돈 벌어서 저 사람들 내 연금 다 대체해주래? 미쳤어 내가? 야, 그래서 지금요 국민연금을 아예 없애자는 청년 비율이 거의 50% 가까이 돼요. 이거 폰지 사기 아니냐? 어? 우리 돈 뺏어서 늙은 사람 주는 거 아니냐? 그럼 이제 더불어서 결혼할 출산 이제 청년들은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우리가 자식 놓으면은 이거 나오죠? 얼마요? 자식 놓으면 빚이 1.5억을 가지고 태어난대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야, 이거 출산율 저하를 가져오는 거예요. 우리 애, 뱃속의 애를 나오면 안 돼. 빚 떠넘기려고 하잖아. 이거는 부모로서 이거는 죄악을 하는 거예요. 이건 나 연세 드신 분들, 저도 기성세대로서 저는 국민을 안 받고 싶어요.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이거 뭐냐, 이거. 그래서 결국 세대 간 혐오가 나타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세대 간 혐오도 만들어내고 이런데 지금 뭐라고요? 지금 현재 상황 지난달에 이미 여야가 합의를 해버렸다니까, 이미. 그럼 이대로 가면은 안 된다고. 근데 마지막 방법이 있어요. 지금 9회 말 투아웃까지 왔거든요. 야구로 치면 9회 말 투아웃 와서 이제 더 이상 기다리면은 끝나. 근데 다행히도 마지막 하나 기회 남았는 게 이게 시행이 2026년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그 전에 우리가 국민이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바로 헌법 소원을 하면 돼요. 뭐라고요? 헌법 소원을 하면 돼. 그래서 지금까지 헌법 소원 인원이 제일 많은 게 21만 명이거든요. 그걸 넘겨보자고. 야, 2030 청년들 보고 있나? 정신 차리라고 임마. 누구들 빚더미 안고 있고 너 다음 결혼하면 애 새끼가 전부 다 빚 1.5 칼퇴한다고. 알겠냐? 이거 뭐 하면 된다고? 국회의원들이 못해. 누가 해도 국민이 직접 해가지고 헌법 소원하자고. 어디 가느냐면 연금개혁 청년행동 딱 받아 적으라고. 연금개혁 청년행동에 가서 21만 명 이상 해가지고 야, 누구 20만 명 넘잖아. 알겠어요? 내 하나쯤이 하지 말고 네가 가면은 20만이 넘어져가지고 바꿔야 된다니까? 아시겠어요?
꼭 동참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저도 제 제자 세대 아닙니까? 제 제자 세대 2030 세대들 비뜨는 게 싫다고. 그래도 오늘 그 심각성을 알고 연금개혁 청년행동이 주도했고, 그리고 우리 그 윤상현 의원께서 이 자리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 자리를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부디 이것이 헛되지 않도록 꼭 우리 청년들은 나스가 또는 자식을 생각하는 부모님이랑 또 마찬가지로 우리 손자 손녀 세대 비트는 게 되겠어요 이거? 어? 제발 헌법소원에 동참해 주세요. 20만 명 넘기도 해달라고요. 어디로 온다고요? 자, 연금개혁 청년행동 이쪽으로 오면 되는 거 맞지요? 예, 연금개혁 청년행동 와서 꼭 우리 개 악이 된 여야 합의된 걸 바꿔보자고요. 우리한테 기회가 남아서 9회 말 투아웃이야. 좀 있으면 이제 시즌 끝난다고 게임이. 아시겠죠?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미래세대, 청년세대를 이렇게 자유하고 누리고 빚 떠넘기지 말고 잘 살도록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국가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지만 현재 여야 합의된 상황이니까 부디 우리 청년세대 국민 여러분께서 미래세대 빚 떠넘기면 안 된다 의식 있는 분들은 반드시 헌법소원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저도 반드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청년들이 원하는 이런 정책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목숨 걸고 한번 바쳐보게. 아, 목숨 요즘 너무 많이 걸어. 진짜 왜냐하면 이거 지금 나라도 지금 무너지는 게 아닙니까? 이거 가만히 이거 나라 무너져요. 이런 걸 위해서 목숨 마는 거는 그런 것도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아무튼 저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반드시 연금개혁 청년행동에 와서 꼭 헌법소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파이팅!